안녕하세요. 저는 에스크와이 삼 학년 장서연입니다. 먼저, 먼저 빛의 반사는, 반사 이야기는 옛날 옛날에 아주 방귀가 엄청나게 센 아주 사람이 시집을 갔는데 방귀를 참느라고 얼굴색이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방귀를 꺼버, 껴버렸는데 얼굴색이 이렇게 변해버렸습니다. 그 다음은 판과 필름, 판과 필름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날에 어떤 어두운, 어두운 마을에 달과 해가, 달과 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기한 개가 달과 해를 가지고 갔는데 달과 해가 너무 차갑거나 뜨거워서 물었다가 뱉었다가 아, 했기 때문에 달과 해가 없어졌다가 나타났다가 했습니다. 그 다음은 색필름입니다. <clears throat> 어떤, 어떤 수지라는 아이가 친구, 친구와, 친구와 함께, 친구와 함께 입체, 입체로, 어, 입체로 어떤, 어떤 개를 보러 갔습니다. 이걸, 이걸 보려면, 이걸 보려면 색필름으로, 색필름으로 이렇게 보, 이렇게 보면 파란색과 팽, 파란색과 빨간색이 보, 빨간색과 파란색이 보입니다. 그리고 빛과 그림자 입체 모형을 할 때에는 물고기 모양의 그림자를 알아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입체를, 입체를 준비한 후에 불을 끄는 전구를 이용하여, 이용하여 비치면 그림자가 됩니다. 이렇게 한 후에 이젠 빛의 분산입니다. 빛이 똑바로 길로만 다닙니다. 그래서 꺾이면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못해서 보이지 않습니다. 빛이 앞으로 나가다가 갑자기 그림자가 멈춰버렸습니다. 왜냐하면 통로가 꺾어졌기 때문입니다. 빛이 통과하는 것은 이렇게 직진으로 돼 있어야 하고 빛이 통과하지 못하는 것은 이렇게 꺾어, 이렇게 꺾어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